안녕하세요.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단타 수익 유유제약입니다. 자, 유유제약 대응 영상은 떡상가입 영상으로 따로 올려 놓을게요. 자, 오늘 개스닥 무너졌죠? 자, 오늘 음봉은 자, 하락 장악형 캔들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밑으로. 자, 요렇게 다시 한번 코스닥 기준 팔백팔십 구경 한번 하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한국장 딱히 올라야 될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뭐 내리는 거는 추세선이 하락으로 꽂았기에 충분히 내리는 거는 아무 이유나 갖다 대도 내리는 이유입니다. 허나 요걸 반전시킬 만한 무언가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게임주 메타대장 위메이드가 거의 하한가까지 갔죠. 그래서 게임주 작살나고 시장을 이끌 만한 주도주가 없습니다. 이차전지도 에코프로 때문에 집에 갔죠. 시장이 대단히 힘듭니다. 자, 팔백팔십까지 마지막 개미털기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 그게 맞게끔 대응하십시오. 오늘 장대 음봉 나왔다고 풀베팅 하면 안됩니다. 자, 하락 추, 추세가 지속될 때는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베팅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음봉이 나오고 베팅을 하면 안됩니다. 아직 더 내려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음봉이니 현금을 좀 주머니에 넣고 대응을 하세요. 그게 맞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덜 매수하는 게 유리합니다. 아직 추세 전환이 아니니 천천히 매수하십시오. 자, 오늘 종목 얘기, 자, 국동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국동은 자, 오늘 바로 위로 이렇게 두 방 가기는 힘들다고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 한번 보고 오세요. 자, 요 위에 링크 뜨죠? 이거 보고 눌러, <laughs> 눌러가 보고 오세요. 자, 하나 두 번째 시나리오대로 지금 캔들을 만들어 줬습니다. 확대해 볼까요?
자, 보이나요? 자, 요 캔들은 예상을 했죠. 자, 내일 한방 이렇게 더 해주면 좋죠. 들어갈 만 하죠. 자, 이거는 어제, 어제까지의 시나리오죠. 금요일 내일 찍고 그러면 월요일날 요런 거 쇼르겐 나올 수 있다. 그걸 우리가 기다리는 거였죠. 자, 오늘 관점에서는 자, 첫 번째 시나리오대로 요게 찍고 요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자, 이거 음봉입니다. 파란색입니다. 요렇게 마감할 수 있죠. 요렇, 요 과정을 하나 생각해 놓으시고, 자, 두 번째 플랜은 자, 내일 시가에서 빼요. 시가에서 뺐어요. 자, 다시 시가에서 자, 요 밑에까지 이렇게 뺐다. 그래서 이 몸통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갑자기 이 몸통 부분, 쉽게 말해 전날 시가, 종가 부근까지 캔들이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천만 주 이상 터진다. 그런 모양새로 보인다. 그러면 얘를 잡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지켜보고 있다가 자, 시가에서 내일 밑에서 일, 이 퍼센트, 뭐 많게는 이, 삼 퍼센트 아래로 찍었는데 그냥 뺄 거잖아요. 빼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상승 시점에서 거래량이 천만 주 이상 터진다. 그러면 올라타야 돼요. 자, 뭐 천만 거래량이 천만 터질라 하면 아홉 시, 아홉 시 반 사이에 최소한 사백만은 나와줘야 됩니다. 그러면 충분히 천만 이상 터질 수 있습니다. 그걸 생각해보고 처음에 두 개를 생각하면서 접근하세요. 국동. 자, 어제 얘 설명하면서 전재산은 대현에 걸어가, 걸어라 했죠. 자, 대현 시세 주고 반납했습니다. 허나 뭐 이 정도만 중간 봉 정도 되죠. 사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얘는 우리가 늘 기다리는 내일 적삼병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시가 띄우면 요렇게. 근데 자, 요 봉이 힘이 없죠. 힘이 없는 걸 보이죠. 자, 얘가 완벽하려 했으면 뭐 몸통이 이 정도 나왔어야 됐겠죠. 요렇게 하면 내일 요런 게 나올 수가 있죠. 근데 몸통의 힘이 많이 약합니다. 그 말은 내일 힘이 약할 수가 있어요. 내일 들어가 올리가 번쩍하면 종가까지 장대 양봉이 보장될 수 없는 자리입니다. 그 말은 위로 올라가면 대충 팔고 나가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내려와가 자, 우리는 빨간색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파란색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나온다는 것이 아니고 나올 수도 있으니 그걸 머릿속 매매 시나리오에 넣고 계시란 거예요. 자, 올라가서 자, 찍고, 에이. 자, 시가 상승 찍고 올라가가 여기서 마감을 요렇게 못할 수도 있으니 시가를 무너뜨리고 내려오면 음봉이잖아요. 그렇게 요렇게 마감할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 이유는 오늘 힘이 약해서 그렇습니다. 그 두 개를 생각하고 장중에 대응해 가지고 단타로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네, 장중에 확실한 거는 이천육백오십 원 장중에 무조건 돌파합니다. 했다가 사망하든가 자리를 지키든가 할 겁니다. 타이밍 잘 보시고 접근하세요. 자, 그리고 대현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상승을 해줬죠. 요런 거는 내일 장대 음봉 맞으면 하락을 많이 맞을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뭐 오 퍼센트 손절 잡고 처음부터 들어가세요. 장기로 보유할 것 같으면 필요 없습니다. 자, 나는 이거 장기로 갈 거다 하시는 분은 뭐 오 퍼센트 떨어졌다. 그럼 요 밑에까지 기다렸다가 이천이백 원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거기서 앞에 샀는 물량보다 더 많이 매수해서 가는 전략을 구사해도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초방에 베팅을 적게 해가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되겠죠. 자, 다음 종목 크래프톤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매수해도 되냐고 문의하시는 분이 많으신데, 자, 제 같으면 지금 아직 안 합니다. 자, 얘가 지금 요렇게 흘러내렸죠. 자, 여기서 내일 예를 들어 장대 양봉을 뿜으면서 이십일선 돌파한다. 그러면 요때 매매, 매수를 하지. 그러지 않고서는 구경합니다. 자, 얘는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요 자리에서 다시 위로 갈지 아래로 더 파고 내려갈지 승부를 봅니다. 자, 요까지는 다시 한번 이십육만 부근까지는 왔다가 갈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물 태우지 마시고 물리신 분들은 들고 계셨다가 자, 오 퍼센트 덜 먹는다 생각하시고 상승 전환 확인하고 접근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기술적 반등입니다. 이만큼 떨어졌기에 요만큼 오른 것 뿐입니다. 상승 전환했다는 무, 뭔가 없습니다. 신호가 없죠. 기술적 반등에 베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단타, 여기서 사가 요만큼 먹는 단타로 하는 매매지 장기 추세로 스윙으로 가는데 기술적 반등을 보고 접근할 수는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 요까지 요 지점에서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물 태우실 분들 참으세요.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혀 가지고 태우고 싶은데 아직 때가 아닙니다. 뭐 돈이 엄청나게 많다 그러실 분들은 그냥 계속 사세요. 그게 아니면 기다리세요. 한 번 더 접을 때까지 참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떡상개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도 수익 많이 보세요. 감사합니다.